십오 년 전만 해도 한국이 중국보다 기술력이 앞선다는 기업이 열 곳 중 아홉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이제 한국 제조업체 열 곳 중 일곱 곳은 중국이 더 빠르고 더 싸고 기술력도 앞선다고 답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대한상공회의소가 발표한 한중산업 경쟁력 인식조사 결과가 국내 제조업계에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조사 대상은 전국의 제조기업 삼백칠십 곳, 그중 우리 기술이 중국보다 앞선다는 응답은 삼십이 점 사 퍼센트, 비슷하다는 답은 사십오 점 사 퍼센트, 오히려 중국이 더 앞섰다는 답도 이십이 점 이 퍼센트나 됐습니다. 이천십 년 조사에서 한국이 앞선다는 답이 팔십구 점 육 퍼센트였던 걸 고려하면 십오 년 만에 완전한 역전 현상이 일어난 셈입니다. 가격 경쟁력은 더 큰 문제입니다. 팔십사 점 육 퍼센트의 기업이 한국 제품이 더 비싸다고 답했고 그중 절반 이상은 중국산이 무려 삼십 퍼센트 이상 더 싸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디스플레이, 제약바이오, 섬유 의류 업종에서 중국산이 현저히 저렴하다는 응답이 많았습니다. 국제무역센터 아이티씨 자료에 따르면 중국산 제품 가격은 한국산 대비 반도체 육십오 퍼센트, 리튬이온 배터리 칠십삼 퍼센트, 철강 팔십칠 퍼센트, 면 소재 섬유는 칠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과거엔 한국은 기술력, 중국은 값싼 인건비라는 인식이 있었지만 이제는 기술, 속도, 가격 모든 면에서 중국이 우위에 있다는 평가입니다. 대한상의는 이런 한중 역전의 원인을 중국 정부의 막대한 지원금과 유연한 규제에서 찾았습니다. 중국은 일조 팔천억 달러 규모의 산업펀드를 운영하며 기업에 직접 보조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은 세액공제 중심의 지원 구조에 묶여 있습니다. 게다가 기업 규모가 커질수록 공제율이 낮아지는 역진적 구조를 가지고 있죠. 실제로 국가전략기술 투자세액 공제율은 중소기업 이십오 퍼센트, 중견대기업은 십오 퍼센트, 연구개발비 공제율은 대기업이 고작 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즉, 기술 투자를 가장 많이 해야 할 대기업일수록 세제 혜택은 오히려 줄어드는 모순적인 구조입니다. 대한상의는 이에 대한 해법으로 산업별 맞춤형 지원과 나눠먹기식이 아닌 몰아주기식 성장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특히 인공지능, 반도체, 배터리 같은 대규모 자금이 필요한 첨단 산업은 기업 규모가 아닌 산업 중요도에 따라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종명 산업혁신본부장은 지금은 엔분의 일이 아니라 몰아주기가 필요한 시점이라며 기업들이 기술력으로 다시 세계 시장에서 앞서가기 위해 정부의 과감한 성장 정책 전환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십오 년 전엔 우리가 앞섰지만 지금은 중국이 기술, 속도, 가격 모두 앞서 있습니다. 앞으로 십오 년 뒤 우리는 다시 경쟁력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경제분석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